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매틴 쿠션 칸막이 이 제품을 이제 사가지고 요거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이제 카메라 쿠션 칸막이인데 저는 매틴 쿠션 칸막이 50이라는 사이즈 제품을 구입을 했고, 요거는 이제 30, 40, 50, 그리고 60 뭐 이런 식으로 10단위로 사이즈에 따라서 이제 나뉘게 됩니다. 얘는 50 사이즈예요. 저는 이거를 이제 사게 된 이유가 뭐냐면, 원래 알파 6000을 쓰다가 이제 알파 7 마크 3로 넘어가면서 카메라도 부피가 좀 커지고 가격도 <laughs> 많이 비싸다 보니까 좀 애지중지하게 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, 그냥 요런 백팩에다가 뭐 노트북, 이제 뭐 필통 이런 것들이랑 그냥 같이 이제 들고 다니기에는 좀 기스도 날 것 같고 좀 이제 마음이 쓰인단 말이죠. 그래가지고 요런 쿠션 칸막이 같은 제품을 안에다 넣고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알파 7이랑 같이 넣고 다니면은 훨씬 더 기스도 안 생기고 안전하고 마음도 놓이고 <laughs> 심리적인 안정감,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이 제품을 샀고요. 사기 전에 이 가방 제품을 딱 여기에다가 넣으려고 요 사이즈를 이제 50이라는 제품으로 산 거예요. 한번 넣어서 한번 잘 넣어지는지도 한번 보고, 일단 첫 번째로 안에 내용물을 이제 말씀드릴게요. 보통 배송이 오면은 요런 비닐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져서 이제 오게 되는데, 얘 같은 경우 지금 비닐을 막 꺼냈고요. 그러면 태그 같은 거 달려 있고, 그리고 여기 이렇게 당기면은 조여지는, 이런 조여지는 끈도 이렇게 있고요. 풀고 열면은 여기 안에 이런 식으로 이제 뚜껑도 이렇게 있고, 뚜껑을 열면 칸막이가 이렇게 하나, 두 개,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있어요. 잘 보이시려나? 그래서 총 하나, 둘, 셋, 요 세 개의 칸을 만들 수 있고, 제 생각에는 알파 7 마크 3 하나 넣고, 그리고 렌즈 같은 거 하나 넣고, 렌즈 하나 더 넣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니면은 되게 작은 미니 삼각대 같은 것까지도 같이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넣을 생각은 없는데 그 정도로 부피가 크고, 손을 넣어보면 제가 손 크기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. 제가 그냥 보통 남자 평균인데 쑥 넣어보면 거의 한 여기까지 잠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높이가. 물론 홈페이지에 사이트에 그 센티미터 수가 있어서 그거 보시는 걸 이제 추천드립니다. 이제 각 칸막이는 다 이렇게 분리할 수 있고요. 찍찍이로 얘도 분리할 수 있고 다른 칸막이도 얘 뚜껑도 분리할 수 있어요. 뚜껑도 이런 식으로 분리할 수 있고, 근데 저는 그냥 온대로 그냥 쓰려고요. 귀찮으니까. <laughs> 어쨌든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잠그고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소재 같은 경우도 되게 부드러워요. 막 융처럼 되어 있는 미세한 천 그런 느낌은 아니기는 한데 충분히 매끄럽고 천 재질로 되어 있고, 이게 안에도 다 같은 재질로 되어 있는데 이 정도 재질이면 기스나 이런 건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다만 LCD 보호 필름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카메라에 또 LCD 액정이 있는데 그런 액정 같은 경우는 아무리 여기가 적당히 부드러운 천이라고 하더라도 이 정도 소재는 아무래도 융이 아니다 보니까 보호 필름은 붙이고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조금 기스가 날 수 있다는 거. 알파 7을 넣었다고 가정을 해보고 요 부피 그대로 한번 이 가방에 들어가는지 한번 볼게요. 요 가방은 참고로 무지에서 산, 아무튼 제가 이게 <laughs> 제품명을 여기다 넣어 놓을게요. 무지에서 산 백팩인데 발수 코팅 처리되어 있고 그냥 가벼운 캔버스 재질의 캠퍼스 백팩 스타일로 이렇게 멜 수 있는 그런 형태예요. 네, 가벼워서 일단 샀고, 이제 카메라 가지고 다니면 아무래도 어깨도 아프고 목도 아프고 손도 무겁고 이런데, 이런 가벼운 가방 안에다가 이런 쿠션 같은 거 하나 같이 이거 하나만 넣으면은 굉장히 많이 가벼워지죠. 카메라 가방 치고는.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모든 가방을 넣기만 하면은 다 카메라 가방으로 바꿔주는 그런 역할이니까 되게 편리하죠. 자, 이제 넣어 보겠습니다. 슉, 슉 보면은 되게 잘 들어가요. 쓱, 여기 끝까지 다 들어갔거든요. 네, 끝까지 잘 다 들어갔고, 자, 여기 누르면은 위에서 쿠션감도 있고 되게 짱짱하네요. 네. 자, 이 상태에서 이거 잠그면은 되게 엄청 뚱뚱해지지도 않아요. 보시면 딱 전공책 하나에 필통 넣은 그 정도 수준? 그냥 일반 백팩처럼 보입니다. 무게도 별로 무거워지지 않아요. 거의 되게 가볍고, 이 상태에서 이제 카메라를 꺼낸다 하면은 이렇게 열고 손 넣어서 쑥 꺼내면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닫고. 이게 이제 카메라 가방이 된 거예요. <laughs> 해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가방을 이제 뭐 평생 쓸 건 아니잖아요. 사다가 이제 쓰다가 새로운 걸 사게 돼도 얘만 이렇게 꺼내가지고 다른 가방에다 놓고 이제 그 가방을 다시 카메라 가방처럼 활용할 수가 있는 거죠. 보면은 되게 부피도 다른 부분이 꽤 많이 남아요. 여기도 이제 한 손이 넉넉히 들어갈 만큼 남고, 여기 위에도 많이 남고, 위에도 넣은 다음에 그 위에도 공간이 많이 남고요. 지금 이 가방은 이거 외에 이제 맥북 16인치, 그리고 뭐 필기구 조금 넣고, 그리고 앞쪽에 뭐 그냥 잡다한 것들 좀 넣어놨거든요. 형광펜, 뭐 향수 이런 것들 조금 넣고, 일반적인 책가방처럼 이렇게 쓸 수 있으면서 백팩처럼 쓰면서 카메라 가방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이 매틴 쿠션 칸막이 저는 굉장히 추천합니다. 추천. <laughs> 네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바이.